기존 잠수함하고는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잠항 기간, 바닷속에 오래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좋습니까? 예.
그러니까 디젤 잠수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배터리 한계도 있고 연료의 한계 때문에 정기적으로 부상을 해서 물 위에서 산소 공급을 하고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근데 잠수함의 기본 기능, 가장 중요한 기능이 은닉성이거든요.
네.
이렇게 물 위로 자꾸 떠올랐다 내려가면은 잡힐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원자력 잠수함은 이론적으로는 거의 뭐 3개월, 6개월에서 무제한까지도 잠항이 가능합니다. 기계적, 기술적으로는 그 이상의 잠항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그리고 속력 측면에서도 기존 디젤 잠수함보다 20~30% 정도 속도를 더 낼 수가 있는 고속으로 항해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좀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좀 비싸지게 됩니다. 지금 타겟으로 하고 있는 건 한 5천 톤 정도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세부 사항이 나오진 않았지만 2조에서 한 3조 원 정도 적당 규모의 그런 잠수함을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잠수함의 존재 자체가 억지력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 굳이 공격을 하지 않더라도 이 잠수함이 언제 어디서든 앞바다에서 튀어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거꾸로는 상대국의 잠수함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은 잠수함이거든요. 그래서 상대국 잠수함을 감시하고 견제를 할 수 있는 또 가장 좋은 수단이 되기 때문에 군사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